마태복음과 로마서와 골로새서를 가지고 사람을 주님 대하듯 이란 제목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주님을 알고 또 주님 안에 거하기를 원하고 또 주님 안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데요. 오늘은 누구를, 사람을 주님 대하듯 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하시고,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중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은 줄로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을 보니까 우리는 누구께 하든 주님께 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핵심은요, 우리가 대하는 사람 속에 주님이 계신다. 믿으시면 아멘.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신앙은 예배당을 나설 때부터 시작됩니다. 질문하며 던져보겠습니다. 신앙은 때와 장소가 있나요? 우린 다 알고 있는 답을 합니다. 아니요 라고 대답합니다. 우리는 예배 시간에만 작용한다 라고 분명히 여기서 얘기할 분은 한 분도 없습니다. 예배는 신앙을 보여주는 시간이 기다 아니다? 아닙니다. 신앙이 어디까지 확장되어 있는가를 드러내는 시간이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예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 우리는 신앙, 즉 저는 여러분에게 신앙을 설명하러 나온 것이 아니라 우리 이 자리에 점검하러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예배당 안에서는 우리 모두 비슷합니다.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나름대로 거룩하게도 보이고 나름도 착하게도 보이고 등등. 다시 말해서 말이 정돈되고 태도도 조심스럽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훈련은 그 이후에 시작됩니다. 내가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이 살아갔느냐, 이 테두리가 나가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예배가 끝난 뒤 다시 반복되는 관계 속에서 들어갈 때 늘 마주했던 사람을 대할 때, 나를 불편하게 하는 그 상황 앞에 설 때, 그때 우리의 신앙은 가르침이 아니라 본능으로 드러납니다. 제가 11번째 지금 Real Life Discipleship, 즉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제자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나눴고요. 아마 내일이 마지막 12번째를 할 텐데요. 저는 많은 생각과 묵상을 했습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제자는 이런 질문을 해야 됩니다. 당신은, 아니면 우리는 사람 앞에서도 동일하게 작동하는가입니다. 신앙을 얼마나 바르게 앉아 있었는지가 아니라 사람을 대할 때 얼마나 즉각적으로 드러나는가를 얘기하는 것, 이것이 바로 real discipleship입니다. 정말 제자도의 삶입니다. 여러분, 어떤 삶을, 어떤 행동을, 어떤 것을 여러분 드러내고 사십니까? 교회가 아닌 다른 데에서. 여러분, 훈련은 새로운 행동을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드러나고 있는 태도를 주님 앞에 그대로 놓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말씀은요, 우리를 위로하기보다 정직하게 한번 세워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예배당 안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자리에 검증됩니다. 저 권사 왜 저래? 저 목사 왜 이래? 전도사라며. 어디서 검증됩니까? 교회 안에서 검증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의 그 자리, 여러분의 삶터에서 검증될 때 여러분, 그것이 바로 그 사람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은 이 훈련을 어디까지 요구하셨습니까? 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신앙을 가장 날카로운 기준으로 우리 앞에 세우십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가 지극히 큰 자, 작은 자 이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그러면 우리가 놀라운 예수님의 선언을 볼 텐데요. 우리 마태복음 보겠습니다. 25장 40절을 보니까 시작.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많이 들었지만 한번 우리가 repeat해 볼 텐데요. 우리가 한번 이것을 말씀을 묵상하면 아주 무서운 말씀입니다. 우리는 보통 하나님을 대하는 일과 사람을 대하는 일을 divide, 구분해서 생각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고 사람을 우리가 이렇게. 근데 오늘 하나님 말씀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잘 섬기고 사람은 가능하면 상처 없이 잘 지내면 된다고 얘기했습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은 이 둘을 구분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교회당에서는 예배당에서는 이렇게 하고 우리가 예배 모임에 대해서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가 바깥에 나가자마자 우리가 다른 사람과 만났을 때는 다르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이라는 것입니다. 보세요. 예수님은 나를 잘 섬기라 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 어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까? 성경에 나에게 무엇을 했느냐도 묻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너희가 사람에게 어떻게 했는지 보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여러분, 영향력 있는 사람도 아니고 나에게 잘 해준 사람도 아니라 지극히 작은 자에게 어떻게 했는지를 보겠다라고 오늘 이놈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 작은 자는 특별한 영웅이 아닙니다. 늘 곁에 있어서 당연히 여기는 사람, 도와줘도 티 안 내는 사람, 말을 걸어도 반응이 없는 사람, 그래서 마음이 점점 식어가는 그 사람, 그 예수님은 그 사람을 가리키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 사람에 대한 그리고 대했던 태도, 그 말투와 눈빛, 그리고 무관심과 피곤함이 곧 나를 대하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의 신앙을 아주 현실적인 자리로 끌어옵니다. 신앙은 생각보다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늘 내가 누구를 어떻게 대하는지를 이미 드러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위협이라는 말씀이 아니라 늘 열어주시는 주님의 말씀. 믿으시면 아멘. 너는 지금 어디에서 나를 만나고 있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이번에 한국 가서 제가 많은 곳을 방문하고 만났는데요. 우리의 문제는 여기 있습니다. 교회당 안에서는 such holy, 찬양하고 기도하고 나가자마자 그 누구누구 XX, 이것이 현실적인 교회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 앞에 서면 우리는 더 이상 신앙을 추상적으로 말할 수 없습니다. 이제 질문은 이것입니다. 왜 사람 대하기가 이렇게 어려운가라는 질문입니다. 한번 나름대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사람 대하기가 이렇게 어려운가? 여러분, 사람을 대하기 어려운 이유는 그 사람이 내 예상대로 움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 사람하고 같이 연합하지 못하고 내가 그 사람하고 어울리지 못하는 것은 여러분, 내 생각대로, 누구의 생각대로? 내 생각대로 움직여지지 않기 때문에 사람을 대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어떨 때일까요? 고마워하지 않을 때, 쉽게 변하지 않을 때, 나의 수고를 알아주지 않을 때. 그래서 우리는 점점 사람을 대하기보다 일을 처리하듯, 무엇을 하듯, 일을, 문제를 처리하듯 관계를 다루게 되니까 어떻다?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하면 저도 그렇습니다.
목회자이지만 어떤 사람 앞에서 제 마음이 먼저 다칠 때가 있습니다. 기도 제목은 떠오르는데 마음은 따라가지 않을 때, 그때 주님이 저에게 조용히 묻습니다. 너는 지금 그 사람을 보고 있느냐, 아니면 나를 보고 있느냐? 누굽니까? 여러분, 주님은 사람을 과업이 아니라 뭘까요? 존재로 대하라고 하십니다. 우리 인간관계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업. 그러나 주님은 존재로 대하라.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바울의 권면을 볼 텐데요. 로마서 12장 10절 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를 위하고 존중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무엇을 주어서가 아니고 무엇을 나에서 해주서가 아니라 서로. 그럼 보겠습니다. 자, 이 말씀을 정직하게 들어보면 쉽지 않은 말씀입니다. 자, 보세요. 바울은 서로 사랑하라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존경하기를 먼저 하라. 여러분, 사랑은 여러분 감정이 개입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움직일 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존경은 다릅니다. 존경은 상대가 잘해서 생기는 감정이 아니라 호감이 있을 때만 할 수 있는 태도도 아니라, 존경은 어디다? 상대의 상태를 평가한 결과가 아니라 내가 시작 어떤 사람으로 서 있을지를 선택하는 태도, 이것이 바로 존경입니다. Means it doesn't matter what he or she done. 이 사람이 어떻게 했던, 어떻게 나에게 대했던 것을 떠나서 무엇이다? 선택. 그래서 바울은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Do first. 너가 먼저 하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보니까 상대가 변한 뒤에 아니요. 상대가 나에게 잘한 뒤에 아니요. 존경하는 짓을 했을 때가 아니요. 존경은 그 사람이 이럴만 해서가 아니라, 다 같이 시작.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를 때문에 선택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믿으십니까? 그래서 존경은 상대를 높이는 행동이면서 동시에 내 신앙을 지키는 결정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존경을 내려놓는 순간 관계는 빠르게 그리고 비난과 무시로 흘러갑니다. 들으셨어요? 우리가 무엇을 내려놓을 때? 존경을 내려놓을 때. 그런 순간이 어떤 일이 일어난다? 관계는 빠르게 비난과 무시로 흘러갑니다. 어제는 내가 너무너무 좋았는데, 너무너무 존중했는데, 비난과 무시로 흘러가면 무엇이 없어진 겁니까? 존경이 없어진 것입니다. 어제까지는 그렇게 좋았고 룰루랄라 할렐루야 했는데 그것이 사라졌다면 그 상대에 대한 존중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보니까 이 존경을 선택하는 순간 관계는 비록 쉽지 않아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바울은 이것이 공동체를 살리는 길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골로새서를 볼 텐데요. 누구를 보고 하는가 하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파이널 답입니다. 누구를 보고 있는가? 시작. 골로새서 시작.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스탑. 여러분이 오늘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분의 하루 삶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누구에게 하듯? 주님께 하듯 하고, 누구에게 하지 말라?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일의 대상을 바꾸라고 하지 않았어요. 시선을, 대상을 바꾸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보면 반드시 지칩니다.
그런데 주님을 보면 의미가 생깁니다. 그 우리가 이 말씀 오늘 앞에서 한번 현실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나는 누구에게 달라지는가? 우리가 이 질문 앞에 잠시 멈춰 서겠습니다. 나는 어떤 사람 앞에서 태도가 달라지는가? 여러분의 태도가 이 사람 앞에 서면 이렇게 되고 저 사람 앞에 서면 저렇게 되고 왜 달라지는가라는 질문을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저 사람을 존경하지 않으면 분명히 우리는 달라집니다. 또 뭘까요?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에게 나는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가? 저는 이제부터 교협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아직도 저에게는 그 어떤 사람이 있기 때문에 제 태도가 달라졌기 때문에 저는 교협과는 이제 잠시 동안, 아니 그것이 영원할지 모르지만 교제를 안 합니다. 또 볼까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에게 나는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가? 혹시 그 사람을 통해 주님이 나를 훈련하고 계시지는 않을까? 여러분, 이 질문은 부담을 주기 위함이 아니라 시선을 바꾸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그리고 여러분도 한번 한 사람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또 아니면 이번 주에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일 것 같은데 우리 한 사람을 정하시기 바랍니다. 늘 당연하게 여겼던 사람, 불편해서 피하고 싶은 사람, 그리고 감사 표현을 미루었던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을 우리 한번 주님 대하시듯 말투 하나, 눈길 하나, 기다림 하나, 그 작은 태도가 신앙의 진짜 연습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마무리하면서 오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은 주님의 초대다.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 오는 사람은 우연이 아닙니다. 믿으시면 아멘. 세상 노래도 있죠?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제가 잘하는 노래 중에 하나가 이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통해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십니다. 너는 지금 나를 어떻게 대하고 있느냐. 그래서 저는 오늘 아니면 이제 한 주 동안 이 주일 예배가 오기 전까지, 그리고 내일부터 다시 한번, 아니면 오늘을 시작으로 사람을 통해 주님을 만나며 살아가는 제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며 떠오른 얼굴 하나가 있다면 그 사람은 우연히 떠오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맡기신 훈련의 자리임을 믿고 말씀 안에 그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